형준이가 내내 똑같은 얘기를 했거든요. 매번 자기한테는 질문이 없다고. 눈만 멀뚱멀뚱 인형처럼 앉아있기 진짜 지겹다고 그러는데
이 정도 눈치면 나가 있어야 되는 그런 분위기인데도 그냥 너무 뻔뻔하게, 예.
저기 그냥 현영 씨나 임형준 씨한테 그냥 질문 좀 좀 해주.
괜찮습니다. 아무 질문이나 괜찮습니다.
예, 뭐 나이도 물어봐도 되고요.
네, 영화.
취미도 괜찮고요. 현영 씨 어깨 사이즈도 괜찮습니다. 좀 예.
저 같으면 나갔을 텐데. 네, 그래요.
네.
임형준 씨 집이 어디예요?
네.
아, 근데 진짜
질문하시죠.
아, 질문한 것 같은데요, 저한테.
저 다시 한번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. 제발 임형준 씨한테 한 번만이라도 기회를 주십시오.
씨한테 한 번만 좀 말씀해 주십시오.
진짜 네, 편하게 질문해 주십시오.
자, 제가 먼저 좀, 좀 질문이, 어, 아, 저 집이 어디시라고 그랬죠?
아, 이제 금호동사입니다.
네, 성실한 답변 감사드립니다.
머니투데이 전영하라고 합니다. 임형준 씨한테 원래 질문을 하려고 했었는데 앞으로 이렇게 깔아주니까 오히려 하기가 힘들더라고요.
볼륨 좀 켜주세요. 자.
이 시리즈에서 항상 보면 출연을 하지만 사실 여기 그렇게 다른 친, 그 다른 동료보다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. 이번에는 욕심을 더 이제 제작자이자 감독인 정태원 아, 감독에게 더 강하게 피워도 될 법도 한데 약간 편집한 부-, 부분도 좀 있는 것 같고 이번에는 어땠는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.
아니요, 원래 그 대본보다 잘 나왔습니다. 예, 대본에는 더 작았는데요. 그래서 감독님이 많이 예, 신경 써주셔서 대본보다 되게 부각돼서 되게 만족스럽습니다. 아, 그리고 사실 뭐 그 위기 부활 그리고 이제 세 편째 같이 하는데 뭐, 뭐 사람들 말로는 뭐 위기 때는 뭐, 뭐 신현준 씨가 좀 부각이 됐고 부활 때는 탁재훈 씨가 부각이 됐고 어 가문의 수난을 한다길래 아 이제 나에게도 기회가 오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. 어, 대본 중간쯤 보다가 덮었습니다. 아, 그래서 아 이번에도 또 묻어가는구나 이런 생각하면서 예. 근데 뭐 그 정태원 감독님이 저한테만 좀 엄격한 감독님이셔가지고 <laughs> 제가 좀 어필하기 좀 어려웠고요. 뭐 이 영화가 잘 돼서 뭐 다음에 또 이 시리즈를 하게 된다면 뭐 그때는 정말 강력하게 어필할 생각입니다. 예.